자, 여러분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삼십칠 번도 똑같이 순서 문제였어요. 순서 문제였는데 이것도 설명문이어가지고 일치 불일치 문제로 변형돼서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볼게요. 자, 파라오의 팔 길이를 기준으로 한 큐빗 막대. 이집트에 이제 측정 도구가, 측정 도구가 있었는데 그걸 royal cubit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무슨 얘기인지 한번 볼게요. 이게 제목이 될 수 있어요. 제가 맨 마지막에 다시 이렇게 제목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게요. 너 측정해 본 적 있어? 방의 길이를 어떻게 네 발 사용해서 음, 측정의 단위로서 측정의 단위로서 발, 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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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아, 몇 뼘이네 요런 식으로 우리 하잖아요. 그쵸? 그렇게 해본 적 있냐라고 경험으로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measure 측정해 본 적 있어? 라고 물어봤어요. 방의 길이를 사용해서 네가 사용하는 거니까 ing죠. ed 아닙니다. 일단 뒤에 목적어 있잖아요. 발을 사용해서. 음, 일반적으로 중간에 수동태가 ed가 나오는 경우에 뒤에는 목적어가 안 붙습니다. 그래서 목적어가 있기 때문에 ing 사용해서 해본 적 있어? 그러면서 기원전 삼천 년 around 경에 약 이 정도 전, 이 정도쯤에 고대 이집트 사람들이 발전시켰어. 개발했어. 뭘? 큐빗 시스템을 뭐? 측정 도구로서 큐빗 시스템을 개발했어. 라고 하면서 이제 썰이 시작됩니다. 그건 지금 옆에다 이렇게 초록색으로 해놓은 건 이게 순서 문제였기 때문에 순서, 논리 흐름이 있어요. 그래서 옆에다 쳐놓은 겁니다. 그건 자, 팔의 부분의 길이에 be based on 뭐뭐의 기본수다. 팔의 길이에 기본을 둔 건데 팔과 손이죠. 그죠? 뭐라기보다 위에서 너 발로 재본 적 있어? 라고 얘기했는데 발이라기보다 발 대신에 요거 요거의 부분의 길이에 기본을 둔 시스템이야 라고 얘기했어요. 일치 불일치 할 때 발이라고 얘기 나오면 안 되겠네요. 그죠? 손하고 팔이 기준이다. 그러면서 이집트인들의 큐빗은 어디? 팔의 길이를 얘기하는 건데 자, 팔의 길이인데 자, 팔꿈치죠. 팔꿈치의 그죠? 끝! 팁 여기서 어디까지? 중간에 middle finger 여기죠. 자, 이렇게 피면 안 되는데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길이가 큐빗이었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팔꿈치의 끝부터 중간에 여기 여기 그죠? 여기 끝까지 다 펴가지고 여기가 큐빗이었는데 큐빗이 또 어떻게 되냐면 세분화가 됩니다. 팔하고 손이 기준이었기 때문에 be subdivided. 원래 divide가 나누다라는 뜻인데 sub이 붙었어요. 그쵸? 더 하위로 세분화돼서 내려갑니다. 작은 단위로. 예를 들면 spans가 한 뼘이죠. 그죠? 한 뼘. 그죠? 한 뼘이고 손바닥, 그 다음 손바닥, 그리고 어떻게? 손가락이죠. 아, 이렇게, 네, 이거. 자, 손가락이고, 그리고 parts of digit. digit이 손가락인데 그거의 부분이면 손마디마디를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여기가 기준이었기 때문에 이게 또 세분화돼서 한 뼘, 손바닥, 손가락, 손가락, 마디로 세분화되었습니다. 큐빗은 되는 입장이니까 be subdivided into까지 짝꿍 표현이겠네요. 뭐뭐로 세분화되었다. 물론 어떻게 됐냐면 큐빗의 길이라는 건 너무 다양했습니다. 왜냐면 키가 좀 더 크고 그러 혹은 팔이 되게 긴 사람은 이 길이가 달라요. 그쵸? 사람마다 다를 거예요. 그래서 큐빗의 길이 같은 경우 다양했습니다. 사람별로, 사람에서 사람까지, from A to B, A부터 B까지 사람에서 사람마다 너무 다양했습니다. 그래서 이집트, 인, 이집트는 뭐 했다? 설립했다, 제정했다. 표준, 기준이 되는 큐빗을 제정을 했겠죠. 너무 다양하니까. 그래서 그걸 royal cubit이라고 불리우는, 수동태니까 ed이 붙었죠, 여러분. 불리우는 표준의 큐빗을 제정했다. 당연하죠. 지금 논리구조 보이시죠? 제일 처음에 너 발로 재봤어? 음. 그 이집트에서 뭐가 있었어. 그 측정 단위가 있었는데 그걸 큐빗이라고 부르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야. 근데 사람마다 너무 달랐지? 그래서 기준을 제정했어. 흐름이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집트인들은 이렇게 했다. 그리고 앞에 이렇게 연결어들이 있기 때문에 순서 문제로 나올 수 있었던 거겠죠? 그 다음에 뭐에 기준으로 했냐? 음, royal cubit이라고 불리는 걸 했는데 그게 뭐였냐면 파라오의 팔의 길이의 기본을 두었다. 중심이 되는 게 있어야 되니까 그게 바로 파라오 팔의 길이의 기본을 둔 거겠죠. 제가 아까 이렇게 제 몸으로 이렇게 해드렸는데 여기 이렇게 또 그림으로 예쁘게 해놨죠. 그죠? 여기서부터 팔꿈치부터 여기까지가 큐빗이라고 아까 말씀드렸고 이게 파라오의 팔을 기준으로 했는데 몇 센치인지 밑에서 나옵니다. 음. Royal cubit 같은 경우는 조각이었습니다. 뭐의 조각이었냐면 검은 화강암 조각이었는데 대략이라는 뜻이죠. about 대략 요 오십이 점 삼 센티미터였다라고 얘기 나왔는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치불일치 설명문이기 때문에 일치불일치 문제로 나왔을 경우에 자, 요런 거 다 넣어가지고 장난칠 수 있겠네요. 화강암인데 마치 현무암 이렇게 나오면 granite를 외우지 않은 학생은 음, 그 함정에 빠지는 거죠. 암기하셔야 돼요. 화강암의 한 조각이었는데 비록 그 왕실에 있었던 건축가가 royal cubit, 그죠? 요걸 가지고 있었지만, 양보 접속사 나왔죠. Although 가지고 있었지만 나무 복제품들이 배포가 되었습니다. Throughout, 앞에서 제가 설명드렸죠? 공, 그 전국 방방 곡곡에 해서 throughout the land, 그죠? 나라 전체에 방방곡곡에 배포가 되었습니다. 라는 뜻이죠. 양보 접속사이기 때문에 although, despite나 in spite of처럼 전치사가 나오면 뒤에 절구조가 나올 수 없기 때문에 확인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나무 복제품들이 배포가 되었다. 수동태입니다. 위에서부터 이미 눈치채셨겠지만 수동태 문장이 많았어요. 불리우는 called부터 시작해서 밑에서 또 보게 되실 거예요. 수동태 집중하면서 보실게요. 배포가 되었습니다.
자, 벌써 맨 마지막 문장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cubit stick은 어떻게 됐다? 매우 정확했었음에 틀림없다. 왜냐면 길이가 뭐의 길일까요? 그 기자지구에 있었던 뭐 피라미드의 뭐가 측면, 양쪽 측면의 길이들이 저 주어져 얘가 주어입니다. 길이들이 다양했거든요. 오직 few, 아주 몇 센치만. 너무 신기하죠? 예전에 자같이 재는 게 있어야 피라미드를 만들 때 양쪽이 비슷했을 텐데 지금 와서 보니까 별로 별 차이가 안 나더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측정 단위가 되게 정확했으면 틀림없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문법 볼게요, 여러분. must have 피피는 눈치채셨죠, 여러분? 이게 뭐냐면 should have 피피랑 왔다 갔다 하면서 장난을 진짜 많이 치잖아요, 여러분. 무슨 얘기냐면 했었으면 틀림없다라는 뜻이고 should have 피피는 아우, 했어야만 했는데 약간 후회나 유감을 나타내는 말이죠. 무슨 차이, 왜 이게 자주 나오냐면요. 원래 should하고 must 같은 경우는 뜻이 같잖아요. 해야만 한다는 뜻이 있는데 뒤에 have 피피가 붙는 경우는 의미가 달라집니다. 하나는 꼭 했었으면 틀림없어 확신이고 하나 아유, 했어야만 했는데 이런 후회나 유감을 나타내기 때문에 의미가 달라요. 요 자리가 만약에 should로 바뀌었다. 음 해석이 안 되는 거죠. 왜냐면 cubit stick은 정확했으면 틀림없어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우, 정확했어야만 했는데 이게 아니라는 거죠. 지금 내용상. 그쵸? 그래서 should로 바뀌어 놓으면 안 된다. 알고 계셔야 되고 because는 접속사이기 때문에 아, 접속사이기 때문에 뒤에 주어 동사 형태가 나옵니다. 얘가 주어, 얘가 동사. because of는 전치사니까 뒤에 이렇게 절구조가 나올 수가 없겠네요. 그쵸? 그리고 vary 다양했다 하고 여기서 by가 나온 이유는 요만큼만 약간 격차를 나타낼 때 전치사 by를 씁니다. 아주 조금만 몇 센치만 차이가 있었다라는 얘기였고 a few는 셀 수 있는 거 앞에 나오잖아요. 그래서 센티미터의 에스도 같이 어법에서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확인하고 넘어가셔야 돼요. 음, 원래 순서 문제였기 때문에 순서 나올 수 있겠고요. 처음부터 계속 제가 반복하는 것처럼 일치, 불일치 문제 나올 수 있겠고 어법은 수동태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쵸? 수동태가 많기 때문에 잡고 넘어가셔야 돼요. 자, 제가 제일 처음에 제목명 마지막에 말씀드린다고 했어요. 제목으로 나온다면 어떻게 나올 수 있을까요? 되게 간결하고 상징적으로 나와야 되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royal cubit, 음, royal cubit 이렇게 하고 땡땡 이렇게 나와요. 그런 다음에 이집트, in Egypt에서 뭐다? 자, measurement, 측정 도구다. 이렇게 나오면 음, 답일 수 있겠죠, 제목. 다시 어떻게 한다고요, 제가? Royal cubit, royal cubit 한 다음에 땡땡, measurement, 그 다음에 in Egypt, 이집트의 측정 도구다. 이렇게 나올 수 있겠네요. 자, 밑에 있는 저희가 이렇게 정리해드린 거 예상 문제 다시 한번 정리해 보시면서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